내가 단단해질수록 인연은 찾아온다. 누군가 나를 몰라준다고 너무 애쓰지 마세요. 내가 단단해지면 굳이 찾아가지 않아도 나를 찾아오는 사람이 생깁니다. 겉으로 돋보이려는 노력은 그 순간은 화려해 보여도 오래가지 못합니다. 꽃이 예뻐서 모였다가 더 짙은 향기에 끌려 떠나는 나비처럼 겉모습에 이끌린 인연은 쉽게 사라집니다. 그러니 겉이 아닌 내면을 가꿔야 합니다. 실력을 다지고 마음을 단단히 다져야 합니다. 그 향기는 멀리까지 퍼지고 진짜 사람들은 그 향기에 반응합니다. 나를 꾸미기보다 나를 닦아내는 시간, 그 시간이 결국 나를 지켜줍니다. 남이 몰라준다고 한탄하지 말고 그 시간이 오히려 나를 온전히 만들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하세요. 나는 명품을 들지 않아도 내 안에 단단한 자존감이 있다면 그 누구도 나를 함부로 보지 못합니다. 나는 나를 닦는 중입니다. 그리고 그건 어떤 반짝임보다 오래 갑니다.